문성혁 신임 해양수산부 장관은 취임 후 첫 지역 방문지로 세월호가 세워진 목포신항을 찾았는데요.
문 장관은 엠비씨와의 인터뷰에서 선체 이전에 대해 언급했습니다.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.
아, 정말 착잡합니다. 어, 있어서는 안 될 어, 사고였다고 생각하고요. 어, 이것을 반면교사로 삼아서 어, 해양 안전에 대한 인식을 정말로 제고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다시는 있어서는 안 될 그런 참사라고 생각합니다. 어, 뭐 잘 아시다시피 선체조사위원회에서 그 장소를 갖다가 어, 결정을 해야 되는데 활동을 갖다가 마치면서 어, 결정을 하시고 다섯 군데의 후보지만 지금 제안해 놓은 상태지 않습니까? 어, 그 선, 지금 사회적 참사 조사위원회 그리고 국무조정실 어, 이런 관계기관 협의하에서 이런 게 결정될 상황이라고 제가 알고 있습니다. 예. 정말 예단하기 어려운 그런 내용입니다. 근데 일단 어, 사회적 참사 조사위원회에서 이제 선체 조사가 끝나고 어, 또 사전 준비 기간 뭐 이런 것 등을 갖다가 다 고려해 볼 때 어, 상당 기간 걸리지 않을까 어, 이렇게 생각합니다. 예.